해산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뚜껑을 열고 강불로 먼저 육수를 우러내도록 하겠습니다. 끓어서 비린내가 한번 확 날아갔기 때문에 자, 이때부터는 불을 약불로 줄인 뒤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은근하게 약 이십 분간 더 추가로 육수를 내줄게요. 이십 분간 끓여낸 후 육수의 건더기는 모두 건져내도록 해주세요. 모든 건더기를 덜어냈습니다. 이렇게 해산물과 채소로만 진하고 맑은 육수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옹심이 건더기를 만들어 가볼게요.
어제 밤에 갈아놔서 제가 다 깔아놓은 거야.
음. 음, 음.
근데
국물은 버리고 아래에 있는 전분가루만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따라내고 나면은 이렇게 감자에서 나온 천연 전분가루가 등장을 합니다. 이걸로 이제 옹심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 위에 물만 천천히 버려내 주도록 하세요. 전보를 활용해서 수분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한 꼬집을 뿌려서 밑간을 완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이렇게 지퍼게도 돼.
음, 물기가 살짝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너무 그 밀가루 반죽처럼 쫀득거리지 않고 물기가 약간 있는 상태로 해주셔야지 됩니다.
응, 요, 응, 그래.
그래야지 이게 옹심이가 딱딱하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 동글동글동글 옹심이 알을 만들어 볼게요.
응.
자, 이렇게 귀엽게 동글동글 한 입 사이즈로 만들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이제 국물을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캐슈넛, 그리고 예쁜 색감과 고소한 맛을 더해줄 검은깨도 넣어줍니다. 자, 물 대신 육수를 넣으면 깊은 맛이 진해집니다. 믹서기를 작동시켜서 갈아주겠습니다. 국물로 먹을 거기 때문에 최대한 곱게 갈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일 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갈았는데요. 이거는 각자 집에 있는 블렌더 기능에 맞춰서 최대한 곱게 갈아주세요. 네, 냄비에 갈아놓은 육수를 부어주도록 할게요.
이게 땅콩 같으면 거친데 이게 조금 건더기가 좀 있어도 좀 끝에 있지?
음. 음, 음. 음.
이건 넣어도 부드러워.
음, 음. 음, 음.
어, 어, 그렇지.
캐슈넛이라서?
땅콩 같으면은 좀 딱딱한데 엄청 부드러워.
음. 음, 음. 음, 예, 요 정도 건더기는 국물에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고소해.
근데 이게 식감마저도 조금 거슬린다 하는 분들은 채반에 한번 받쳐주시면 되세요.
육수에도 소금 한 꼬집 넣어서 간을 해주세요. 육수가 끓으면 눌러붙을 수 있기 때문에 요 약간 열기가 올라오고 나서부터는 계속 저으면서 끓여주셔야지 좋습니다.
이거를 또 한 번에 폭 넣어버리면 튀어.
음, 음. 자, 튀어서 데일 수가 있으니까는 이렇게 돌리면서 한 알 한 알 이렇게 살짝 살짝 모든 옹심이를 넣었습니다. 어, 국물이 튀거나 눌러붙지 않도록 살짝씩 저어가면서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엄마 이거 익은지 어떻게 알아? 몇 분이나 익혀야 돼?
이게 옹심이가 좀 있으면 동동 떠.
응, 응.
그럼 지금, 지금은 불이 좀 세지 않아?
아, 응, 응, 응.
이제 중불.
중불로.
음. 뜸을 좀, 어, 뜸을, 뜸 들이댈게.
자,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하면 중불로 바꾸고, 음, 음, 음.
감자가 그래야 익지, 옹심이가.
자, 저어가면서 마저 익혀줄게요. 옹심이가 동동 뜨는 그때까지 천천히 저어주시면 됩니다.
익으면 이렇게 떠.
음, 하나씩.
어, 어, 뜨지?
음,
근데 이제 이거를 좀 뜸을 들여줘야 돼. 그래야지 이게 더 찰지고 맛있어.
음,
오 분 정도는 들여줘야 돼.
음. 자, 삼 분 정도 익히고 떠오르고 난 다음에 오 분 정도, 어, 약불로 뜸을 들여두도록 할게요.
파죽! 애들 이유식도 좋고, 또 어른들 완전 건강식이야, 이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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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네.
이렇게 해놓으면, 어, 이 그냥 국물만 먹어도 이건 식으면 더 되죠.
음, 맞아, 맞아. 음, 아침 식사로도 아주 좋습니다.
응. 그렇지. 응.
전날 해놔도 이게 옹심이가 생각보다 이- 어, 퍼지거나 하지 않아요.
안 퍼져.